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제가 지금 하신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할 때를 제 마음에 찰칵 담았어요. 이따가 끝나고는 얼마나 환영하고 축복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선을 이루고 덕을 세워가는 교회. 선을 이루고 덕을 세워가는 교회. 우리 한번 옆 사람과 다시 한번 해볼까요? 선을 이루고 덕을 세워가는 교회. 예, 예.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교회. 우리 지금 오늘 교회 나오셨잖아요. 교회 어떤 곳이에요? 기도하는 곳. 아, 좋아요. 또. 예? 잘 못 들었어요. 교제하는 곳. 아유, 정답을 말씀하셨네. 또, 또 뭐, 뭐 하는 곳이에요? 예배하는 곳. 좋습니다. 예배하고 기도하고 또, 예? 사람 만나는 곳? 하나님 만나는 곳? 예. 그럼 사람은 안 만나요? 사람도 만나죠? 예. 좋아요. 하나님 만나는 것 좋아요. 예. 하나님 만나는 것. 아, 오늘 어떻게 제 마음속에 들어왔다 나가셨나 봐요? 다들 많이 알고 계시네요. 교회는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하는 곳, 하나님 만나는 곳. 맞습니다. 맞아요. 또한 성도도 만나죠. 성도도 만나요. 성도 만나고 성도가 친교하는 곳이기도 해요. 그죠? 우리 여기서 성도가 친교하지, 혹시 여기서 성도가 돈놀이 하지는 않잖아요? 왜 갑자기 조용해지죠? 성도가 친교하는 곳이기도 하고, 예, 우리는 교회에 대해서 잘 모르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교회가 무엇인지, 교회가 무엇인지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교회를 잘 알아야 신앙생활을 올바르게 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잘 알아야 돼요. 첫 번째, 교회는, 교회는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곳이 교회다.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곳이 교회다. 예, 교회. 우리가 사는 세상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약육강식. 밖의 세상을. 약육강식이 뭐예요? 어떤 뜻이죠? 강한 것이 약한 것을 잡아먹는 거. 저기 우리 그 아프리카 초원에는 토끼가 사자를 잡아먹나요?
아니죠? 사자가 토끼를 잡아먹겠죠. 뭐 비유가 좀 그랬네요. 그죠? 토끼가, 아, 사자가 토끼 정도는 않을 거예요. 예. 뭐 물소 정도 돼야지. 예. 그러니까 강한 것이 약한 것을 잡아먹는 게 이 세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정글의 법칙이라고 얘기를 해요. 정글의 법칙은 강한 것이 살아남는 곳이에요. 교회도 그렇습니까? 교회는 어떤 곳이에요? 강한 사람만 살아남는 곳이 교회예요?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사자예요? 약한 자도 있는 곳이 교회죠? 돈 많은 사람들도 있는 곳 교회고, 돈 없는 사람들도 있는 게 교회고, 건강한 사람도 있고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도 있고, 이게 교회예요. 그런데 교회가 강한 사람만 살아남고 약한 자를 잡아먹는 것이 된다면 그건 교회가 아니에요. 그건 정글의 법칙이에요. 저 밀림이에요, 밀림. 아프리카 초원이에요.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워진 교회는 선을 이루고 덕을 세워가는 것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선을 이루고 덕을 세워가는 게 교회예요. 이 교회는 있잖아요, 항상 믿음이 강한 사람도 있지만 반대로 믿음이 약한 사람도 있어요. 성경은 교회에서 믿음이 강한 사람이 해야 할 일이 믿음을 자랑하고 군림하고 이것이 아니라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신을 기쁘게 하지 않는 것이 믿음이 강한 사람이 해야 할 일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는 나오지 않지만 영어 성경에는 이것을 가지고 강한 믿음이 강한 자의 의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의무. 믿음이 강한 사람이 믿음이 약한 사람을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는 것이 믿음이 강한 사람의 의무라고 그래요. 의무. 약점을 담당한다는 뜻은요, 무엇일까요? 믿음이 약한 사람이 약점을 담당하는 게 무슨 뜻일까요, 도대체? 이게 어떤 뜻이냐면 참아준다는 뜻이에요. 참아준다는 거. 믿음이 약한 사람을 참아준다는 거예요. 믿음이 약한 사람을 견디어준다는 거예요. 견디어준다는 거예요.
믿음이 약한 사람이 세워지기까지 그 사람을 참아주고 견뎌주는 것이 얘기하고 있어요. 그게 교회라는 거예요. 너 왜 이렇게 믿음이 약해? 너 왜 이렇게 이 모양이야? 너는 왜 이렇게 해? 이가 아니라 그 약한 사람을 견뎌주는 거, 이게 교회예요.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기는 믿음이 강하신 분들도 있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태어날 때부터 믿음이 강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가 믿음이 약한 시절이 있었어요. 우리가 믿음이 약한 시절에 나를 참아준 사람들이 있었어요. 내가 믿음이 연약한 시절에 나의 믿음 없는 것을 견뎌준 사람들이 있었기에 오늘 내가 믿음이 강한 줄로 믿습니다. 내가 그렇게 세워지기까지 참고 인내해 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린 이것을 잊어버렸어요. 내가 언제나 늘 강한 줄 알아요. 처음부터 나는 강한 줄 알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믿음이 강한 사람도 있고 믿음이 약한 사람도 있는 곳이 교회예요. 믿음이 강한 사람의 의무는 믿음이 약한 사람을 세워주기까지 참고 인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교회예요. 그런데 참 참는 것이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참아주는 거 참 힘들어요. 믿음이 약한 사람을 견뎌주는 것이 힘들어요. 그런 사람들은 말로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행동이 어려서 행동을 함부로 하기도 해요. 내가 좀 믿음이 약한 사람을 세워주고 참고 견디려고 하다가도 그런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고 행동 하나에 엎어지고 소망이 사라지고 믿음이 강한 사람조차 위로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삼 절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예수님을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자신을 기쁘게 여기지 아니, 내가 기뻐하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것을, 십자가 지는 일을 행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참고 견디는 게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참고 견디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꾸 사람 바라보면 쓰러지는 거예요. 낙심하는 거예요. 아이고, 저 인간 언제 저거. 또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사 절에 보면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하려 가지게 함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위해서 기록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위로와 소망이 되게 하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사람을 세워주는 게 참 힘들고 어려운 일이에요. 참고 견디는 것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그럴 때마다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와 소망을 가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정말 잘 알아야 돼요. 교회는 완벽한 사람이 모이는 곳이 아니에요. 교회는 완전한 사람이 모이는 곳이 절대 아닙니다. 믿음이 강한 사람도 있고 믿음이 약한 사람도 있는 곳이, 하지만 믿음이 강한 사람과 약한 사람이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순복음 광주중앙교회는요, 믿음이 강한 사람들도 있고 믿음이 약한 사람들도 있지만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라요. 두 번째, 교회는 환대하는 곳이다는 거예요. 환대, 환영하는 곳이에요. 환영하는 곳. 칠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이, 이 말씀을 보면 환영하라는 뜻이 없어요. 그런데 이 영어 성경에 또한 현대어 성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우리를 받아주신 것처럼 여러분도 서로 따뜻하게 맞아 주십시오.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 위해서 우리를 환처럼 우리도 서로를 따뜻하게 환대해 주라는 거예요. 환대, 환영하다는 영어는 웰컴이라는 말을 씁니다. 웰컴. 뭐 공항 같은 데 가시면은 많이 보실 수 있죠? 뭐 이렇게 낯선은 낯선 영어는 아닙니다. 웰컴. 이것은 이런 의미예요. 내가 당신 받아들입니다. 당신이 편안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을 인정합니다. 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우리가 환대하는 것은요, 우리가 어떤 누군가를 환영하는 것은 그냥 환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누군가를 환영해 주는 건 영광을 돌리는 일이에요. 예수님의 별명이 있었어요. 혹시 예수님의 별명을 아시는 분이 있으신가요? 제가 일부 예배에서 제 별명은 뭐 같습니까? 대답하지 마세요. <laughs> 제가 이렇게 제 별명이 뭐 같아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대답은 안 하시고 웃, 웃 하시더라고요. 예수님의 별명이 있었어요. 누가복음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예수님의 별명은 이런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음식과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라. 이게 예수님의 별명이에요. 예수님은 세리들, 죄인들, 저 사람들과 먹고 마시는 사람이다. 이게 예수님의 별명이었어요. 예수님은 상관하지 않으셨어요. 세리, 당시에 손가락질 받던 세리, 몸을 팔던 창기, 죄인, 병들어 버림받은 사람들, 병든 자, 예수님은 다 환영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요, 세리라도 상관없고 창기라도 상관없고 죄인이라도 상관없고 병든 자라도 상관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자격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 이 모든 사람들을 다 환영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를 환영해 주세요. 심지어 당시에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던 이방인들, 유대인들은 예수님은 환영해 주셨어요. 왜냐하면 환영이라는 것은, 환대한다는 얘기는 그런 자격 있는 사람만 환대하는 것이고 환영하는 것이 아니라 자격 없는 사람도 환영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 오는 사람들은 자격 없는 사람들이에요. 수 없는 자격 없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아무 공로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사람을 예수님께서 환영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미국에 수천 명이 모이는 큰 교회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목사님이 한 분 새로 부임을 하셔요. 근데 이 목사님이 좀 엉뚱해요. 아침 일찍 노숙자 옷을 구해가지고 거지꼴을 하고 그 교회 정문 앞에 갑니다. 한 푼 주십시오. 꼴랑 세 명이 노숙자에게 인사만 하고 지나갔습니다. 앉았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 교회에 여기 거지꼴을 한 노숙자가 여기 앉아있다면 우리 어떻게 할까요? 그 교회 안내위원들은 이 노숙자에게 다가와서 노숙자를 끌어내려고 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예배 시간이 시작되었어요. 사회자가 오늘 새로 오시는 목사님을 소개합니다 했더니 이 노숙자가 세상으로 올라가고 가발을 벗고 옷을 벗었더니 말끔한 목사님이 나왔어요. 성도들이 놀랐죠. 아침에 정문으로 들어올 때 온 성도들, 수천 명이 온 성도가 보았던 그 거지였어요. 새로 부임하게 된 목사님이 이 성도들을 좀 알아보려고 변장했던 것입니다. 주일 아침에 있었던 일을 이 목사님이 얘기하시면서 성도들에게 우리 교회는 환대하는, 환영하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고, 그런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을 전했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예수님께 한 것이라는 말씀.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책을 읽어준 적이 있습니다. 지하실에서 구두 수선을 하는 이 사람은 어느 날 꿈을 꿨는데 주님이 자기를 방문한다는 꿈을 꿔요. 근데 날이 지나도록 예수님은 방문하지 않으셨어요. 그날 방문한 사람은 먹을 것이 없는 아기를, 아기에게 우유를 주, 줄 수도 없는 그런 가난한 아기를 둔 엄마, 가난한 사람들이 온종일 나타났어요. 일을 다 마치고 드디어 예수님이 이 구두 수송왕에 찾아오십니다. 오전에 하루 종일 나타났던 그 사람들의 모습으로 예수님이 나타나세요. 오늘 우리 교회가 잃어버린 것이 있다면 환대예요. 환영입니다. 누군가 새로 오고 하면 환대하지 않아요. 개인주의적이고 이기주의, 이기주의적인 생각 때문에 환영하지 않아요. 아는 사람하고만 말해요. 또한 이단이 판치는 세상에서 혹시 이단은 아닐까? 의심. 복음 전도가 어려운 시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이 우리가 환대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환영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교회는 환영하는 곳이에요. 제가 중남미에 있는 니카라과에 선교를 갔을 때 일입니다. 제가 그 침례식을 아직도 잊지 못하고 있어요. 사진 좀 보여주시겠어요?
저 뒤는 호숫가입니다. 지금 침례식을 하고 있어요. 집회에서 예수를 믿겠다고 나오는 수백 명의 사람들을 모아서 한꺼번에 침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을 좀 보여주십시오. 저 사람들은 마을 사람들이에요. 온 동네에 있는 교회가 나와 관계없어도 저렇게 함께 나와서 찬양하고 축제의 분위기를 하고 있어요. 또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지금 세례를 받고 나온 사람, 얼굴이 보이는, 포옹을 하고 있는 사람, 얼굴을 보이는 사람이 세례를 받고 나온 사람이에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 눈에서 눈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물론 침례를 받은 그 하나님의 은혜 감동일 수도 있지만 온 동네 사람들이 나와서 환영해주고 있어요. 내 일처럼, 내 가족처럼 감동의 눈물을 흘리고 있는 사진입니다. 제가 찍은 사진이에요, 직접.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요, 환영해 주는 곳이에요. 교회는요, 환대해 주는 곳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누군가 오면 기쁘게 맞이하고 표현해야 하는 것이 교회예요. 그래서 오는 사람들로 하여금 편안하게 느끼고 내가 이 교회에 받아들여지는구나, 나를 인정해 주는구나, 그런 느끼고 감동을 주는 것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교회예요. 이게 친구들이 되어주는 곳이 교회예요. 우리의 환대를 통해서 복음이 흘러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환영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이 흘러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환영, 정말 누군가를 진심으로 환영해 준 적 있어요? 진심으로 환영해 준 적 있어요? 얼굴로? 내 마음을 다해서? 여전히 친하고 싶은 사람, 친한 사람하고만 우리는 환영하지.
교회가 건물이 완성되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여전히 세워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전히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믿음이 강한 사람으로 세워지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을 들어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와서 믿음이 강한 사람으로 세워지고 있어요. 믿음이 강한 사람이라고 따로 있는 것이 아니에요. 목사도 믿음이 약할 때가 있고요, 믿음이 약할 때가 있어요. 말실수 때문에 곤욕을 치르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아, 이분은 맨날 말실수를 해. 그래서 성도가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어느 날 하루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성도 한 명이 교회를 나오지 않았어요. 들어보니까 놀러 갔대요. 목사님이 화가 났어요. 가뜩이나 교인도 떨어지고 있는데 일을 맡은 사람이 놀러 갔으니 얼마나 화가 났어요. 실수 때문에 곤욕을 치르는 목사님, 이날도 말실수를 했습니다. 아유, 놀러 가다가 다리나 부러져라. 그런데 이 말을 하고 돌아섰는데 뒤에 성도 한 명이 이 얘기를 들었습니다. 큰일이 났어요. 집에 가서 밥을 먹는데 밥맛이 없어요. 이제 성도 한 명이 떨어져 나가게 생겼구나. 잠을 자는데 잠이 오지 않아요. 다음날 아침입니다. 그 놀러 갔던 성도가 목사님 집을 찾아왔습니다. 큰일 났네. 교회 떠나겠다고 얘기하려고 왔구나. 근데 목사님 앞에 먹을 것을 이렇게 내려놓으면서